스님들께서 출가해서 스스로 경책하는 그런 책인 자경문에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내 모일 몰래 거여 공수거 만반장불거 유유없으신 올 때 한 물건도 가져오지 않았고 갈 때 또한 빈손으로 갈 뿐이다. 어떠한 것도 가져가지 못하고 오직 지은 업만 따라갈 뿐이로다. 방금 했던 얘기처럼 불교적인 안목, 부처님 안목에서는, 가르침에서는 지금 우리가 움켜쥐고 놓지 못하는 것들은 사실은 가져가지 못하는 내 재산이 아니다라는 그런 말씀을 했습니다. 다만 뭐만 가지고 간다고? 업만 따라간다. 업만 가지고 간다. 우리가 지었던 선업이든지 악업이든지 자신이 지은 업만 따라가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앞에 놓여있던 모든 인연들은 누가 지어서 누가 받은 거다? 내가 지어서 내가 받은 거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힘들고 내가 지금 괴로운 것도 사실은 부모 탓도 아니고 자식 탓도 아니고 누구 탓도 아니고 모든 것이 내 탓, 내 업 탓이다. 내 업 때문에 그렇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렇게 지극정성으로 기도하는 것은 사실은 내가 지은 업을 소멸하는 그런 일입니다. 우리가 불교에서는 나고 죽고 나고 죽고 수많은 세월을 윤회를 반복하면서 지었던, 알고도 짓고 모르고도 지었던 수많은 업장의 때를 소멸하는, 업장의 때를 빨래하는 것과 똑같다. 우리 빨래할 때 어떻게 합니까? 뭐가 필요합니까? 빨래할 때? 요즘도 방망이를 씁니까? <laughs> 물론 방망이도 필요합니다. 세제가 필요해요. 세제. 그잖아요. 빨래비누나 트리오가 아니고 뭐지, 하이타이 그런 거 있잖아요. 그죠? 세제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여기서 말하는 비유로들은 세제가 뭐냐면, 우리가 오늘 산신제일 기도도 하고 어제 철야 기도도, 스님 철야 기도도 했습니다. 여기도 참석하신 분도 있고 산신 철야도 하신 분도 있고, 또 주력 신묘장구 대다라니 주력하는 분들도 있고 절하는 분들도 있고 사경하는 분들도 있고, 이런 모든 여러 가지 갖가지가 다 이 종류별로 하는 세제하고 똑같아요. 빨래비누나 이런 하이타이나 그런 종류의 세제와 똑같아요. 그런 세제 가지고 그러면 어떻게 하면 빨래가 빨립니까? 우리가 전생부터 지었던 업의 업장에 이 묵은 때를 어떻게 벗겨야 되느냐? 세제만 있으면 됩니까? 그럼 어떻게 됩니까?
비벼야죠. 경상도 말로 문대야 됩니다. 박박 문대야. 그죠? 그래야 때가 벗깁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가 지금 오늘 했던 이러한 지극정성의 노력이 바로 이렇게 세제를 가지고 열심히 비비는 노력이다. 그렇게 비벼야 이 때국물이 빠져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데 이제 또 우리가 뭐 피가 묻었을 수도 있고 먹물이 묻을 수도 있고 뭐 그 김치물이 묻을 이렇게 특별하게 좀 잘 안 지는 것은 특별한 기도가 필요하다. 특별한 세제, 좀 잘 듣는 그런 세제가 필요한데 그것이 바로 오늘 음력 16일 하는 산신제일 기도가 좀 특별하게 강력한 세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참석하셔서 목이 터져라 남편과 자식을 위해서 그리고 가족 모두를 위해서 이렇게 기도 정성을 올리는 것이 바로 이렇게 열심히 비비는 노력이다. 그렇게 비벼가지고 이렇게 딱 헹궈가지고 빨랫줄에 탁 늘어놓으면 불보살님과 계룡산 산신님의 자비광명으로서 이렇게 탁 말려서 뽀송뽀송하게 그 묵었던 그 때들이 다 깔끔하게 그렇게 벗겨지는 거다. 아시겠습니까? 그런 이치와 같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열심히 비벼었습니까? 아이고, 그렇습니다. 방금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 모든 어떤 행복과 불행은 사실 누구 때문이 아니고 또 어떤 대상 경계 탓이 아니라 바로 나의 업 탓이고 모든 것이 내가 주인공이 되는, 내가 만들어서 내가 보인 이 세상에서 언제나 내가 이 한바탕 진실로 주인공인 이 한바탕 진실로 살아가도록 하는 것이 바로 부처님 가르침이다랍니다. 그래서 당나라 때 서암스님이란 분은 매일 스스로 부르고 스스로 대답했습니다. 어떻게 했냐? 주인공아! 자기 스스로 부르는 거예요. 주인공아! 예! 따라주세요. 주인공아! 그리고 성성하게 깨어있어 남에게 속지 마라! 예! 그래야지. 남에게 속지 마라! 예! 여기서 말하는 남에게 속지 말라는 이 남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남 탓하는 거. 대상 경계의 탓이 아니고 다 내가 지어서 내가 받는 내가 내 주인공이 되어야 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항상 깨어서 남이 아닌 내가 내 주인이 되어서 더 이상 속지 않는 그런 공부, 그런 기도가 바로 오늘 했던 이런 산신제일 기도이고 우리의 수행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것처럼 업장 소멸하는 그런 방법을 가르쳐 드렸죠. 열심히 비벼야 된다 이 말이에요. 우리 강력한 세제를 우리 계룡산 산왕대신님의 이런 그 강력한 세제가 있으니까 우리는 열심히 비비기만 하면 된다. 그죠? 오늘 산신제일 이렇게 열심히 비벼가지고 계룡산 산왕대신님과 불보살님의 어떤 그런 가호로 자비광명으로 우리 업장이 다 맑혀지고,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복된 날 가득한 그런 날이 오도록, 그리고 오늘 열심히 기도했습니다.